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to부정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그 형용사가요, 원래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need hot coffee 이러면요. 커피, 커피긴 커피인데 어떤 커피예요? 뜨거운 커피. 그래서 커피를 꾸며주는 게 hot이라는 형용사죠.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명사를 꾸며주는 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인데 여기에 좀 특징이 있는데 원래 형용사는요, hot coffee, 그러니까 여기 뒤에가 명사고 앞에가 형용사잖아요. 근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좀 달라요. To drink, 이게 to부정사죠. 이게 뒤에서 꾸며줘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to부정사는 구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to부정사는 to하고 동사 원형이 나오니까 단어가 두 개 이상이 나온 거죠. 두 개, 단어가 두 개 이상이 나온 구이기 때문에 구는요, 명사 뒤에서 꾸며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to부정사는 명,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를 뒤에서 꾸며준다. 어, 그 다음에 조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thing이랑 one이랑 body로 끝나는 대명사는요, 원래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죠. 그렇기 때문에 to부정사가 나오는 위치도 달라요. 그래서 thing, body, one은요, 형용, 형용사가 그 뒤에 나오고 그 뒤에 to부정사가 나와요. thing, body, one이 뭐 있었죠? Something, somebody, someone, anything, anybody, anyone, nothing, nobody, no one, everything, everybody, everyone 이런 아이들이 있었죠. 이런 아이들은요, 뒤에 형용사가 나오고 그 뒤에 to부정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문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I want something cold. 우리 I want cold something이라고 안 하죠? 이렇게 안 하죠.
그래서요. Something cold 이런 식으로 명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to부정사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to부정사는요, cold something to drink가 아니라요. something cold 다음에 to부정사를 붙여요. 왜? cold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cold, 이게 원래 순서이기 때문에. 그래서요, 예를 들어서요. I found someone fun. 그래서 아, 이거 해석을 안 했네요. 나는 무언가 차가운 무언가를, 그 마실 차가운 무언가를 원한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예문 볼게요. I found someone funny. I found someone to talk with. 이 문장을 합쳐볼 거예요. 나는 음, 누군가 그 말을 할 재밌는 사람을 찾았어 라는 문장이 되는 거네, 되는 건데요. Someone funny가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볼게요. 이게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가 만약에 to부정사 구에 있는 전치사의 목적어인 경우에 명사 플러스 to부정사 전치사의 형태로 써야 돼요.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우선은요. 원래 기본적으로 전치사가 없는 to부정사부터 볼게요. 나는 커피를 샀어. 마실 커피를 샀어. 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는 책을 샀어. 읽을 책을 어, 주말 동안. 그래서요. 명사가 있고요. 그냥 to부정사를 쓰면 되겠죠. 근데 여기 전치사가 있는 동사가 있어요. 나는 의자를 샀어. 앉을 의자를 샀어. 여기는요. on이랑 in을요 반드시 써줘야 돼요. 만약에 I need a chair to sit 이라고 쓰면 틀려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원래 문장이 뭐였어요? 원래 문장이 I need a chair, I sit on a chair 이 두 개의 문장을 합친 거죠. 그래서 우리는 I sit a chair 이라고 안 하잖아요. 우린 뭐라고 해요? I sit on a chair 이라고 하거나 I sit in a chair 이라고 하거나, 그쵸? 그러기 때문에 앉다 라고 할 때는요. 어디에 앉다 라는 걸 반드시 표현해 줘야 돼요. 그래서 on과 in을 반드시 써줘서 I need a chair to sit on 이라고 해줘야 돼요. 마찬가지로 다른 것들도 볼게요.
We found a beautiful house to live in. 우리는 그 살 아름다운 집을, 우리가 살 아름다운 집을 발견했다. 이거 만약에 그냥 to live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이유는 뭐죠? 이게 뭐가 합쳐진 거죠? We found a beautiful house 이 문장과 we live in a beautiful house 이 문장이 합쳐진 거기 때문에 어디 어디 살다는요, live가 아니라 live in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to부정사를 만들 때도 to live가 아니라 to live in이라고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Can I borrow a pen to write with? 이거는요, 우리는 원래 이 문장이 이거였어요. Can I borrow a pen? I write with a pen. 이게 원래 문장이에요. 그래서 펜으로 쓰다는 write a pen이 아니라 write with a pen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to write with에서 with를 반드시 써줘야 합니다. 그러면은 그 밑에 한번 문제들을 풀어볼게요. 다음 괄호 아래 어, 단어들을 어법상 알맞은 순서로 배열하시오. 그럼 볼게요. 그녀는 무언가 말할 것이 있다 라는 거죠. thing으로 끝나면 뭐라 그랬죠? thing으로 끝나면 to부정사가요, 뒤에 나온다 그랬죠. 그러기 때문에 something to tell you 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볼게요. Could you give me to drink water? 이런 뭐, 뭐겠어요? 마실 물을 달라라는 뜻이겠죠. 이거는 뭐예요? 명사가 나온 다음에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와야겠죠. 그럼 여기서 명사는 뭐죠? water이죠. 그 다음 to 부정사는 뭐죠? to drink죠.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중요합니다. She asked me a pen. 그녀는 나한테 펜을 좀 달라고 했어. 펜이긴 펜인데 어떤 펜이야? 쓸 펜이야. 여기서 그냥 to write라고 쓰면 안 되죠? 왜? To write with라고 써야 되죠. 그 이유는 뭐예요? I write a pen이 아니라 I write with a pen이기 때문에 with를 반드시 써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우리 부사는 뭐죠? 부사는요, 기본적으로요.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혹은 문장 전체를 꾸며줘요. 예를 들어서 어, 동사를 꾸며주는 경우 I run fast. Fast. 달리긴 달리는데 어떻게 달려? 빨리 달려. 달리다라는 동사를 꾸며주죠. 그 다음에 형용사를 꾸며주는 경우 She is very pretty. 그녀는 매우 예뻐. 예쁘긴 예쁜데 얼마나 예뻐? 매우 예뻐. 예쁘다는 형용사를 꾸며주죠. 그 다음에 다른 부사를 꾸며줘요. He is very, very 뭐 handsome. 그는 매우 매우 잘생겼어. 이 very가요, 매우를 꾸며주죠. 매우 매우. 그래서 뒤에 있는 매우를 꾸며주죠. 그 다음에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다행히도 운 좋게도 그녀는 살아남았다. 그녀는 살아남았다라는 문장 전체를 다행히도라는 부사가 꾸며주죠. 그럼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도 얘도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부사처럼 기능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 있어요. 그럼 동사를 꾸며주는 경우 볼게요. 우리는 나갔어. 밖에 뭐 하러? 축구를 하기 위해서 나갔다. 나갔다라는 동사를 꾸며주죠. 그 다음에요. 이 냄비는요. 좋지 않아. 뭐 하기에 좋지 않아? 요리를 하기에 좋지 않아. 그러면은 좋다라는 뭐 좋지 않다라는 형용사를 꾸며주죠. 좋지 않긴 좋지 않은데 뭐 하기에 좋지 않은 거야? 요리하기에 좋지 않은 거야. 그래서 형용사를 꾸며주죠. 그 다음에 부사를 꾸며줄 수도 있어요. 그녀는 열심히 공부했어. 충분히. 뭐 할 만큼 충분히? 테스트를 통과할 만큼 충분히. 충분히긴 충분인데 어떤 충분히예요? 테스트를 통과할 만큼 충분히. 그럼 충분히라는 부사를 꾸며주죠. 그다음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도 있어요. 진실을 말하자면 나는 제이미를 사랑해. 그럼 이 진실을 말하자면이라는 to부정사가 뭘 꾸며줘요? 나는 제이미를 사랑해 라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죠. 그럼 그 밑에 보면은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대표적인 의미를 나눠줬어요. 그럼 첫 번째, 목적의 의미일 때는요. 이 뜻이 뭐예요? 뭐뭐 하기 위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요.
I go to the gym every day. 나는 어, 체육관에 매일매일 가요. To lose weight. 살을 빼기 위해서. 이거는요, 그 밑에도 나올 거지만 여기서 to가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일 때는요, to 대신에 in order to 혹은 so as to를 쓸 수 있어요. 의미는 똑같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다. 그래서 I go to the gym every day in order to lose weight라고 써도 되고요. I go to the gym every day so as to lose weight라고 써도 돼요. 그 다음에 감정의 원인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감정의 원인은요, 뭐뭐 해서, 뭐뭐 하게 돼서 라고 합니다. 그럼 볼까요? 그 나는 너무 기뻤어. 너를 만나게 돼서 기뻤어. 그러면은요, 여기서 뭐뭐 하게 돼서는요, 앞에 있는 내 감정, 내 감정이 뭐죠? 행복한이라는 게 내 감정이죠. 내, 내가 왜 행복해요? 너를 만나서 행복한 거죠. 그래서 너를 만나서 이거는 나의 행복한 감정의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죠. 그 다음 결과도 볼게요. 결과는요, 뭐뭐한 결과로 뭐뭐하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뭐뭐해서 뭐뭐하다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예문 볼게요. 이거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예문이거든요. 결과 중에서 꼭 알길 바랍니다. 그녀는 자라나서 의사가 되었다. 그래서요. 자라나서 의사가 되었다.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거죠. 자라나서 의사가 되다. 그 다음에요. 그 뒤에 것도 많이 쓰입니다. 헨리는 열심히 공부했어. 그 시험을. 그러나 뭐뭐 할 뿐이었다. 실패할 뿐이었다. Only to는요. 뭐 그러나 뭐뭐 할 뿐이다 라는 뜻으로 자주 쓰입니다. 그 다음에 판단의 근거는요. 그 뭐뭐 하다니라는 뜻이에요. 그럼 봅시다. 그는 천재임에 틀림없어. 여기서 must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는 천재임에 틀림없어. 뭐 하다니? 노벨상을 타다니. 그럼 노벨상을 타다니가 앞에 그가 천재임에 틀림없어 라는 나의 판단의 근거가 되겠죠. 나의 판단의 이유가 되겠죠. 그 다음에 조건은요. 뭐뭐 하면 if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녀한테 사실을 말한다면은 그는 그녀는 너한테 화날 거야. 그래서 보통 조건은요. If 만약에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would와 함께 쓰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요. 양보는요. 양보는 뭐뭐 하지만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요. You wouldn't believe me. 넌 날 안 믿을 거야. To explain it. 내가 이거를 설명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거 보면은요.
우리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은 in order to, so as to랑 같다 그랬죠. 근데 이거를요, 또 바꿀 수 있어요. So that 주어 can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정 표현은 in order not to 동사 원형, so as not to 동사 원형, so that won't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요. In order to 하고요. So as to는요. 뭐뭐 하기 위해고요. In order not to, so as not to 이거는요. 뭐뭐 하지 않기 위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요. 어, 예문을 볼게요. 나는요. 그 체육관을 매일매일 가요. 살을 빼기 위해서. 이거 뭐랑 같다고요? 나는 체육관을 가요. 매일매일 in order to lose weight, so as to lose weight. 둘 다 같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그 다음 거 볼게요. So that은요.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나는 체육관을 가요. 뭐 하기 위해서? 내가 살을 뺄 수 있기 위해서. 그 다음에요. 부정을 볼게요. 우리는요. 약을 먹어요. pill은 알약이죠. 약을 먹는데요. 아프지 않기 위해서 약을 먹어요. 뭐 여기 ate the pill이라고 나와 있는데 took the pill 이게 좀 더 자연스러운 문장일 것 같아요. 약을 먹을 때는 take이라는 말을 쓰죠. 우리는 약을 먹어요. 뭐 하지 않기 위해서? In order not to be sick. 안 아프기 위해서. So as not to be sick. 안 아프기 위해서. 그 다음 거 볼게요. So that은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 그랬죠. 봐봐요. 우리는 약을 뭐요? 먹어요. 뭐 하기 위해서? 아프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요. 그 밑에 한번 문장을 풀어볼까요? 어, 첫 번째 거. 그녀는 너무 행복했어. 행, 어, 잘생긴 남자를 만나서 어제. 내가 행복, 그녀가 행복한, 켈리가 행복한 이유는 뭐죠? 잘생긴 남자를 만나서 행복한 거죠. 그럼 뒤에 거는요. 행복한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죠. 그래서 감정의 원인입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관용적 용법을 볼게요. 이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요. 이거는 약간 숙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숙어처럼 사, 사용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이게 뭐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Be afraid to, 뭐뭐 할까봐 걱정되다. 제니는 걱정돼. 노래 부르라고 시킬까봐. 그래서 be asked는 뭐 요구되다죠. 노래를 부르라고 요구가 될까봐. Be eager to, 간절히 뭐뭐 하다. 제이미는요. 간절히 노벨상을 받고 싶어해.
Be free to, 자유롭게 뭐뭐하다. 너는요, 아무거나 먹어도 돼. 냉장고에서 자유롭게 먹어도 돼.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우리 가족은요, 어, 중국을 이번 겨울에 방문할 것 같아. Be pleased to, 뭐뭐해서 기쁘다. 난 너무 기뻐 널 만나서. Be ready to, 뭐뭐 할 준비가 되다. 우리는 준비가 됐어. 게임을 이기길. Be sure to, 분명히 뭐뭐하다. 혹은 be certain to, 분명히 뭐뭐하다. 둘이 같은 같은 말입니다. No matter what 이러면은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이에요. 어떤 어떠한 일이 뭐 일어난다 하더라도 he's sure, 그는 분명히 그 일을 끝낼 거야. He is sure to라고 해도 되고요. He is certain to라고 해도 돼요. He is certain to finish the work 라고 해도 돼요. 그 다음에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예요. 이 그녀가 나한테 만약에 뭐 요청을 한다면 나는 기꺼이 그녀를 도울 거야. 그 다음에 독립부정사라는 게 있는데요. 이 독립이라는 게 뭐냐면요. 문장에서부터 독립되어 있다예요. 이거 딱 보면은요. 얘, 얘 이런 애들이 독립부정사거든요. 공통점이 뭐예요? 여기 컴마로 있고 여기 다 컴마가 있죠. 그리고 그 뒤에 또 다른 문장이 나와요. 즉, 이 문장 속에 속한 게 아니라 독립적으로 존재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독립부정사라고 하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숙어라고 보면 돼요. 봅시다. To begin with. 우선 먼저. 야, 우선 우리는 날짜를 먼저 잡아야 해. To tell the truth. 사실대로 말하자면, 야, 사실대로 말하자면요. 아, 나 오늘 지각했어. 뭐, 오늘 직장에 지각했어. To be frank with you, to be honest with you. 여기서 with you는 안 써도 돼요. 그냥 to be frank, to be honest라고 써도 괜찮아요. 솔직히 말하자면, to be frank with you. 야, 솔직히 말하자면, 어, 나 비싼 컴퓨터 샀어. 네 동의 없이. To be sure, 확실히 하자면, 야, 확실히 하자면 그는 뭐 전 범죄 현장에 있지 않았어. To make a long story short, 간단히 말하자면, 간단히 말하자면 아이언맨이 엔드게임에서 죽었어. To make matters worse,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뭐 설상가상 같은 거죠. 더 안 좋은 안 좋은 일이 있는데 더 안 좋은 일이 생긴다 이거죠. 야, 설상가상으로 걔는 화분을 깼어. To say nothing of, 말할 필요도 없이. 야, 우리의 이익은 말할 필요도 없이 우리의 비용을 우리는 어, 커버할 수가 없어. 그 다음에 to sum up, 요약하자면 요약하자면 우리는 어, 칠백만 달러를 잃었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열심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